네, 공간이 어쩔 수 없지.
아, 저희 오늘 여기 1층에서 체험하시는 건 바로 사운드바 체험인데요. 삼성 사운드바가 이제 기존보다 훨씬 더 발전되어서 음질이 타 회사 대비 되게 좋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사운드바에 따라서 달라지는 음질을 좀 고객님께서 느끼실 수 있게 현재 세팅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냥 TV랑 많이 차이가 있나 보네요.
그럼요. 일단은 TV 소리하고 만약에 비교를 한다면 보통 TV 사운드는 40W 정도 돼요.
네.
20W짜리 스피커가 두 개 들어가 있는 정도.
음,
그리고 대형 인치 제품이거나 뭐 8K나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4개 정도 들어가 있는 수준 이렇게 돼 있는데, 이런 사운드바들은 기존의 고객님 아마 기억하고 계실 만한 게, 우리가 옛날에 서라운드로 앞에 스피커 2개, 뒤에 스피커 2개 해갖고 홈시어터로 사용을 많이 했잖아요.
네.
홈시어터를 여기다 그냥 압축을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이렇게 해서 이 안에 스피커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스피커마다 다 그 출력을 별도로 달리하고, 그리고 우퍼 사운드까지 같이 넣어갖고 소리를 좀 들려주는 건데, 일단 이걸 조금 좀 들려드리면, 맨 위에 있는 스피커 사운드바거든요.
네.
이게 사운드바마다 얼마나 스피커가 있고 출력이 얼마나 되느냐에 따라서 틀려요. 그래서 이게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TV랑 패키지가 되는 그런 사운드바고, 이 정도만 돼도 TV 스피커 사운드랑 비교하면 훨씬 더 세거든요. 여기서 이제 한 단계 더 올라가면, 여기서 여기 올 때는 그렇게 막 엄청나게 차이가 막 엄청나게 크진 않은데 출력이 좀 더 늘어나고, 부가적으로 본다면 이제 스피커 채널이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3.1.6 채널, 밑에 보시면 9.1.4 채널, 이렇게 해서 채널이 더 늘어나서 좀 더 풍부한 사운드가 나온다라는 것만 좀 더 달라지고요. 여기서 한 단계 더 넘어가면 요거들 같은 경우는 11.1.4 채널인데, 거기에 부가로 요 리어 스피커가 두 개 같이 들어가요. 네, 이렇게 해서 소리 자체가 훨씬 더 풍부해지는 게 스피커가 안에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느냐에 따라 영향을 많이 받고요. 이런 제품들을 앞으로 활용을 하시면 일반 TV로만 소리를 듣으시는 것보다 훨씬 장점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안내해드리려고 이쪽으로 좀 오셨습니다. 지금 이제 여기 오시면서 이런 체험을 위해서 사실 위에서 내려오셨잖아요.
네.
고객님께서 생각하시기에 우리 매장, 삼성 매장에 이런 식의 체험 공간이 좀 더 있는 게 없는 다른 일반 매장이랑 비교했을 때 좀 어떠세요? 왕십리에서도 물론 밑에서 보시긴 하셨는데 이런 프로그램이 있는 거에 대한 게 어떠세요?
그래도 저는 설명해 주시는 거 좋아하기 때문에 전자기기 배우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예. 아, 그래요?
네.
그럼 고객님께서 생각하시기에 이런 프로그램이 한 두세 개 정도 더 있으시면 혹시 체험을 하실 의향은 있으세요?
네. 아무래도 대기 시간이 한 30분 정도 되니까 짤막하게 활용해서 대기 시간 초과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는 하나 할 것 같아요.
예. 아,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네.
여기는 서비스센터 지금 공사 중이라 서비스 대기 공간이 없이 밖으로 그냥 다 노출되어 있잖아요.
예.
왕십리는 아예 대기 공간이 있었고.
예. 근데 거기도 이제 뭐 중간에 의자 쫙 있는 형태여서, 예.
네네네네네. 근데 이제 그렇게 돼 있는 상태로 두 가지 매장을 비교해 본다면 거기랑 여기랑 두 가지 중에 고객님은 어디가 좀 더 나으세요?
위에 3층만 보면 3층은 왕십리점이랑 비슷했던 것 같고, 여기는 그래도 이렇게, 근데 이 소파 같은 데 다 앉을 수 있는 건가요?
네네네. 그럼요. 앞으로는 이런 공간들이 지금 사실 고객님께서 보시는 느낌으로는 상담 테이블 같고 그냥 TV코너 앞에 꾸며놓은 것 같은 느낌이잖아요.
네.
근데 앞으로는 이런 공간들을 좀 더 공간을 분리해서 고객님들께서 쉴 수 있는 공간으로 다시 만들 예정이에요.
그러면 저는 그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아, 예. 아, 고객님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려고 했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